자, LG IBM MBC 게임 팀리그. 어, 잠시 육 라운드 도중에 이 마우스 포인터가 멈추는 바람에 경기가 중단이 되고 있습니다. 성학승 선수와 전태규 선수가 육 라운드를 앞둔 상황에서, 어, 아직까지 준비가 완료가 안 돼 있습니다. 거듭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어, 앞으로 있을 저희 엠비씨 게임의, 어, 스타크래프트 중계 프로그램 예고를 여기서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결승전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다음 경기가 되겠죠. 먼저 이 팀 리그에 예고를 해드리면은, 어, 칠 전 사 선승 팀 배틀로 이제 삼성 칸과 소울이 경기를 앞두게 됐습니다.
예.
패자조 경기가 되겠습니다. 바로 다음 주 이제 화요일에 오후 일곱 시에, 어, 바로 이곳에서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보다는 이제 삼십 일에 있을 결승전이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 결, 그래서 결승이 아, 기대가 되기 때문에 예상 특집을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네.
예, 양 선수, 그러니까 최연성 선수와 홍진호 선수의 대표 경기를 좀 분석을 해보고, 예, 다양한 그 게임계의 아, 전문가들과 인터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일곱 시, 예, 세종게임월드 엠씨게임 오프 스튜디오에서, 예, 생방송을 해드립니다.
네. 자, 생방송으로 이 결승전을 한번 예상을 해보겠고, 아, 결승전을 하루 앞둔 날입니다. 십일월 이십구일에는 바로 프리미어 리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다섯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예, 십일월 이십구일이죠. 예, 그 김정민 선수와 성학승 선수, 이건 인터리그죠 지금. 예, 이재훈 선수와 도진광 선수, 예, 송병석 선수와 박경락 선수, 예, 박상익 선수와 박신영 선수, 예, 박정석 선수와 조용호 선수의, 예, 경기가 펼쳐집니다.
네.
예, 이십구일 토요일 경기는 여덟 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잠깐 잘못 나간 것 같네요.
네. 자, 이어서, 아, 빅 이벤트입니다. 결승전이 바로 이번 주 오는 일요일에 오후 네 시에 펼쳐지겠습니다. 홍진호 선수와 최연성 선수의 격돌. 아, 역시 이 결승전 또한 신구의 대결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홍진호 선수와 최연성 선수의 오전 삼선승제 경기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예, 저희도 역시 이제 뭐 중계를 앞두고 있는 입장이지만 진정한 그, 예, 승자가 누가 될까, 이게 궁금합니다.
네.
태평양 홀이기 때문에 이 세종게임월드랑 가깝죠. 예, 오시기 전에 예, 에스컬레이터 타고 위로 올라오시면 바로 태평양 홀이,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바로 요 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
아, 신구의 대결. 오전 삼 선승으로 진행이 됐는데 칠 전 사 선승의 팀 배틀을 하다 보니까 경기 숫자가 좀 적은 게 아닌가 이런 느낌도 듭니다.
<laughs> 네, 지금 뭐 벌써 이제 다섯 번째, 아, 여섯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살짝 들고요.
네.
화요일은 유난히 힘이 많이 들기는 하네요. 예.
네. 아, 그리고 상당히 덥죠. 이 실내가 상당히 더운 와중에, 어, 뜨거운 열기를 그대로 여러분께 전해드리지 못하고 헉헉거리면서 헤게거리면서 중계를 하고 있다는 점.
네.
아, 그리고 준비가 잠시 미흡했습니다. 육 라운드 도중에 중단이 됐다는 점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육 라운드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성학승 선수와 전태규 선수의 육 라운드 대결 함께 지켜보시죠.
자, 응원전이 상당히 아, 뜨겁습니다. 자, 다시 재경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먼저 여덟 시 방면에 아, 지금 보시는 진영이 바로 성학승 선수입니다.
네.
자, 한 시 쪽에는 코리아 팀의 전태규 선수가 하얀색 프로토스로 경기에 돌입을 했습니다.
예, 역시나 이제 전태규 선수가 그 성학승 선수가 다시 한번 그 재부팅을 하고 마우스 세팅을 하는 동안에 예, 이야기하는 걸 좀 들었는데, 예, 그 박주호 선수와 똑같은 빌드를 활용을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은 다른 거 해야 되겠죠? 라고 이제 그, 아, 관계자들한테 묻더라고요. 근데 이 맵에서는 아무래도 더블 넥서스가 강력하니까 더블 넥서스를 기반으로 하되 이제 다른 전략들을 선보이는 게 낫죠.
네.
네.
전태규 선수가 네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손은 아, 물론 많이 다 풀려 있을 거고,
음, 돌아가는 방향이 틀립니다, 지금.
네. 아, 피로도가 또 어느 정도 누적이 되어 있는지도 어, 모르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다가 다시 뒤로 돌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
실수죠.
네.
몰래 건물, 몰래 건물을 할 거, 혹은 뭐, 예, 거기도
저쪽인 길이 없습니다.
아, 중앙에 막혀있죠?
막혔습니다. 네. 몰래 건물 할 거 아니면 혹은, 어, 예.
자, 뭔가 워프시키는 소리가 들리는데 pylon을 중앙에다가 워프시켜놓고 정찰을 들어갑니다.
에, 이거 뭐죠?
예, probe가 물에 뛰어들 거 아니면은 사실 그쪽으로 갈 이유가 없거든요.
네.
<laughs> 근데 지금은, 어, pylon을 굉장히 독특한 위치에다가 지금 워프를 해놓고 취소했습니다.
어, 네. overlord가 다가서는 모습을 보고 바로 취소를 해버렸죠. 자, probe 약간 방황을 합니다. 방황하다가 만났는데요, 드론과. 서로 모른 척. 본진 안에 pylon이 다시 워프가 됩니다.
확실히 아까와 그 경기 양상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박주호 선수가 예, 보여줬었던 그 빌드라든가 혹은 전태규 선수가 경기가 중간에 그 멈추지, 예, 멈추기까지, 그러니까 멈추기 전까지의 상황하고는 좀 너무 다르고요.
네.
아, pylon을 지었던 것은 미네랄을 통과하고자 했던, 예, 그런 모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그 pylon을 지으면서 최단 거리로 좀 진행을, 예, 해보려고 했었는데, 일꾼 두 개를 비비면서 그 미네랄 필드를 통과하는 방법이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pylon을 지어서 성공을 하지는 못했네요.
자, 빙 돌아서 우선 상대 진영 안까지는 한번 슬쩍 봤습니다. assimilator 워프하고 있는 전태규 선수.
빠른 테크인데요.
포지와 함께 게이트 하나를 동시에 워프를 해주고 있습니다. 상대 멀티 앞에다가 지금
아,
네.
pylon을 워프하고 있거든요.
드론은 세상 모르고 쓰리 hatchery를 가느냐 아니면 내려가서 보느냐, 이것도 또
네.
죽은 척 해야죠. 지금은. 포지 올라갔을 것 같은데요.
못 본 것 같은데요.
예, 못 본 것 같습니다.
네, 자, 캐논 러쉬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동시에, 동시에 여러 개 워프입니다, 이거는. 자, 으아.
드론이 기다리는 건가요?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드론이 멈춰있고,
하나 더, 기왕이면은, 기왕이면은, 지을 거면은, 더 지어야죠.
아, 이거 모른 척 하는 건가요, 지금?
자, 셋까지 일단 워프를 눌러놨습니다.
예.
어, 이거 왜 모른 척하고 그럴 이유가 없는데 드론은 네 마리는 왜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올랐죠? 아, 이거 파괴되는데요?
어, 안 되는데요, 이러면.
그냥 내주고 마나요, 지금 성학승 선수?
예, sunken colony도 지금 건설이 안 되어 있는 상태고, 저글링으로는 너무 소비가 많고, 딱 지금은 사거리가 닿고요.
네.
야, 이거는 전태규 선수의
아,
자, 뾰족뾰족 올라와서 공격합니다.
심리전에 완전 말린 거예요. 예, 예, pylon 센터 지역에 overlord가 빤히 보는데 짓고 뭐 probe 정찰 이상한 타이밍에 오고 이게 뭐 하는 거야? 나는 그냥 내가 하던 거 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이거 영토스가 되겠는데요. 이러면 완벽한 전술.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심리전에서 심리전에서 완전히 말렸습니다.
Hatchery 하나 그냥 내줍니다.
완전히 말렸어요.
예. 이거는 그 사실 대기할 때가 아니고, 최대한 저, 아이, 깨졌네요.
아, 그 미네랄 파일도 못 넣고 죽고요.
예.
네, 드론도 잡혔고, 황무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드루, 예, 그냥 성학승 선수,
저기다가 넥서스 지어도 될 것 같은데요.
예, 깨끗하게 포기하고, 그 다음에 다른 곳에다가 지금 hatchery를 피는데 아무래도 타이밍이 늦었고요.
어, 네. 자, 그렇지만 저글링은 적진을 향해서 일단 뛰기 시작합니다.
음, 네. 최단 거리가 지금 안 뚫려 있기 때문에 미네랄 필드로 가서 부딪혀봤자, 예, 통과 못합니다.
네.
예.
돌아서 다시 꺾어서 들어가야 되는 입장.
Photon cannon 하나 준비해 있고, 예, cybernetics core가 올라가네요. 센터 쪽에 이제 이 probe는 그냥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른 그 hatchery들을 확인을 해줘야죠.
저 지역에서 설마 또, 또,
자, 확인 들어갑니다. 어, 완성도 되기 전에 발견이 돼버리고 맙니다.
확인 작업. 예.
성학승 선수. 다, 다시 한번,
또 한, 예.
또, 또, 또 하는데요.
아, 캐논 러쉬만으로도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겠는데요?
저글링 한참 돌아갔거든요, 지금?
네. 아, 이거 probe가 잔재유를 비워서 경기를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여,
zealot 생산이 돼 나옵니다.
예. 저글링이 여기서, 예, 뜀박질 하고 있는 동안에 분명히, 예, 프로토스 여기에 pylon 완성시키면서, 예, 동시에, 어,
아, hatchery가 이제 시야가 넓어졌어요.
자, 캐논 다시 하나 워프 둘. 네. 연속으로 워프되기 시작합니다.
어어어, 또, 또, 또.
자, 드론들이 이게 본진에서 유닛 출발하기도 힘듭니다. 아까 사실 앞마당 쪽에 이 photon cannon 건설이 됐을 때 드론들이, 예, 쉽게 다가서지 못했거든요.
네.
예.
자, 성학승 선수 계속해서 경기가 말리고 마는데요. 지금 세 번째.
네. 어, 이 진짜, 예.
말렸어요.
이 게임이 참 <laughs> 보기 드문. 예.
무언가에 홀린 듯이 전태규 선수의 작전에 그냥 넘어가 버렸습니다.
아, 이거 완성돼요.
예.
캐논 또 완성됐습니다.
자, 저글링 생산이 돼서
아, 이...
Probe 못 잡았어요, 또.
probe를, probe 쫓다가 그냥 터졌고요.
아, 이거 뭐죠, 도대체?
자, hatchery 다시 한번 잃고 맙니다. 성학승 선수.
예. 야, 전태규 선수의 이거, 이 맵이 여러 번 사용이 안 되니까 분명히 다음에는 이런 거 안 통합니다. 다음에 이런 거 안 통하는데, 야, 이 맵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 더블 넥서스 할 가능성이 높아라고 어느 정도 믿고 있었던 성학승 선수의 그, 가장 좀 그, 맹점을 찌른 그런 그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확장 지역에 또 hatchery가 파괴가 돼버립니다.
예.
이렇게 되면 성학승 선수 장사를 할 수가 없죠.
네.
분점이 나질 않습니다, 지금.
참 나가기도 힘들어요.
자, 국기봉 선수 흐뭇하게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졸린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그런데다가 one gate에서 테크 트리까지 어느 정도 보유가 된 상황.
예.
지금 이보다 더 지금 사, 성학승 선수 상황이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음. 지금
네.
예.
맞춰가면 되거든요. 성학승 선수가 어느 것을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서, 아, 뭐, 자신이 맞춰갈, 수, 맞춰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zealot은 벌써 공일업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네.
이제부터는 게이트 쭉쭉 늘려놓고, 예, 뭐 테크 트리를 뭐 templar archive, templar archive까지 타도 괜찮고요. 게이트까지만, 게이트 한 셋 정도까지만 늘려놓고 zealot만 꾸준히 활용하다가 상대방의 체제 보면서 대응하는 플레이해도 됩니다.
네. 뭐, 끝난 경기는 아닙니다. 분명히 성학승 선수 바깥쪽에 hatchery 하나 더 짓고 있고요. 저기는 지금 성학승 선수, 아, 저 전태규 선수가 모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변수는 존재합니다만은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일반적인 생각으로서는 전태규 선수의 all kill이 거의, 예, 음, 확실시 되어 가고 있네요.
음, 확실시 되고 있는, 네. 가고 있죠. 네.
분위기가 너무 좋거든요. 지금 그리고 캐논도 상대방의, 상대방 쪽으로 그 좀 위치해 있는 멀티 지역마다 세 개씩 건설을 해 있기 때문에 멀티 저기다 하면 됩니다.
더 이상 확장. <laughs> 네.
예.
어,
예, 쓸데없이 돈 들여서 괜히 앞마당 멀티 먹는 것보다 뭐 유닛으로 충분히 뭐 방어가 된다 싶으면은 저 지역에 멀티를 그 가져가는 그런 배짱 있는 플레이도 지금은 뭐 지금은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압박감 엄청나게 심해지죠, 그러면은.
그렇죠.
오히려 위쪽으로 멋지게 가서 확장을 하고 있는 성학승 선수입니다.
Zealot speed up 되면은 바깥쪽에 나가 있는 hatchery 그냥 지상병력 뽑아서는 지키기 힘들고요.
자, 초반에 경기 잘 안 풀리는 성학승 선수.
예.
안쪽으로 들어와서 다시 한번, 아, hydra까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테크 봤네요.
네.
어차피 그러면은 중 센터 쪽에 있는 그 미네랄, 가장 그 짧은 그 동선을 확보할 수 있는 막혀져 있는 미네랄 있지 않습니까? 막혀져 있는, 있는 미네랄은 예, 풀지 않는 상태에서 그 앞마당 미네랄 확장기지에다가 아, 그 넥서스 소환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취가 되는 가스를 동원을 해서 예, robotics facility를 올려주면은 저그의 체제에 맞춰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양 선수의 표정. 그렇지만 특별한 어떤 느낌이 드러나지는 않는 상황이거든요.
네.
확장 완성이 됐습니다.
네, 물론 성학승 선수가 워낙 위기 그 관리 능력이 뛰어나고 오죽 그 위기 관리 능력이 뛰어났으면은 예전에 예, 오뚜기 저그라는 별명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기대감을 가질 수 있기는 합니다. 전태규 선수의 이런 파상적인 공격만 막을 수 있으면은요.
네. Dark Templar까지 생산이 돼 나왔고, Zealot이 이제 뛰쳐나오기 시작하죠.
네. 네.
자, Probe 하나 쫓을 땐 좋았는데 뒤쪽에 Zealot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도망가기 바쁜 저글링.
Speed up해서 한번 압박을 해준 다음에 전태규 선수 입장에서는 예, 확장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자원, 상대보다 많은 자원을 가져가야 그 경기는 완벽하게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자, 일단 확장 하나는 상대가 모르게 완성이 돼 있고요.
네.
그렇지만 바로 완료가 돼 있고 병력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확장 준비하고 있는 전태규.
테크는 다 올렸네요.
자, 옵저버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전태규 선수의 본 진영의 상황.
이 확장 기지가 제대로 돌아가는 시간에 만약에 전태규 선수가 중간에 견제를 성학승 선수에게 당한다면은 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고 지금까지 상황을 봐서도 축제는 이미 끝났습니다.
네.
이제는 전태규 선수 뭔가 단단하게 어, 성학승 선수를 압도할 만한 병력을 구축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현명한 선택이죠.
자, Corsair가 확장 지역을 발견을 해냅니다.
음,
저 지역이 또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몰래 돌아간 거기 때문에
자, Sunken 둘과 Sunken Colony 둘과 러커가 일단 방어를 하고 있고요.
아, Overlord 쫓아내고 Dark Templar 난입할 만한 생각인가 봅니다.
그런데 지금 spore colony가 아마도 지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챔버가 없나요 아직까지? 오, overlord speed up.
오,
이거 수송 업그레이드까지 된 것으로 생각이 되죠?
타이밍상으로 봤을 때는, 예,
없어요.
네.
타이밍상으로 봤을 때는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돌파를, 중앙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전태규 선수고요.
전태규 선수가 본진 자원 이용해서, 그러니까 초반에, 아, hatchery 두 군데를 파괴한 것을 이득으로 해서, 그 바탕으로 해서 뭘 했냐면은 확장을 가져간 것도 아니고, 예, 갖은 테크를 다 올렸다는 것이 전태규 선수의 장점이거든요, 지금.
네.
근데 갖은 테크를 다 올려서 효과를 보지 못한다면은 분명히 그 경기는, 어, 다시 한번 페이스가 넘어갈 만한 가능성도 있고요. 자, 이 공격이 중요하죠.
네. 자, 공방 일, 일업이 완료가 되어 있는데 Overlord가 지금 뒤쪽으로 저글링을 많이 태우고 있거든요.
예.
성학승 선수.
자, 전태규 선수가 여기를 확실하게 밀어내고 본진 안에서도 방어를 해야지만, 예, 자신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는 밀 수 있겠네요.
네. 자, 일단 병력 투입을 해서 상대 확장을 다시 한번 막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위쪽에 아, Overlord가 돌아오지는 않았고요. 계속해서 전태규 선수의 진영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전태규 선수도 슬쩍 느끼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 타이밍에, 어, 예.
어, 지금 그리고 태웠네, 태웠네. 이걸 봤으니까.
네.
그렇죠.
자, 방어 준비 그렇지만 캐논이 아, 소수 있을 뿐이고요. 병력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 상황.
예.
자, 확장 hatchery는 파괴가 됐고 이제 성학승 선수는 drop밖에 믿을 게 없는 시점이 됐습니다.
자, 돌아가서 앞마당에 물론 확장을 하긴 했습니다만 확장한 지 그 시간이 그렇게 많이 그 돌아간 건 아니고요.
네. 자, lurker, lurker zergling 대규모 drop이 시도가 됩니다. 성학승 선수의 반격.
High Templar와 기본 그 High Templar를 받쳐줄 수 있는 기본 병력의 준비가 돼 있느냐가 지금 문제입니다.
네, 자,
예.
어, nexus 테러 당하겠는데요, 이거 nexus!
probe는 모두 다 빼냈고요. 자, 성학승 선수의 반격으로 일단 본진 안에 방어병력 없이 마음껏 종횡무진 누비고 있는 성학승 선수입니다.
네. 야, 이거 본진 그대로 놔두고 그냥 그 상대 지금 입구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nexus 잃었고요. 네, 다른 지역에 지금 어, 다른 지역에 확장이 없는 성학승 선수입니다.
와, zergling 한 마리씩만 태워놓고.
옵저버가 지금 예, 속도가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생산 건물 다 내주고 믿을 건 지금 photon cannon 하나, photon cannon밖에 없고요.
네, 확장 지역 하나로 모두 다 피신을 가 있는 성, 아, 전태규 선수의 probe. 자, 방어를 위해서, 아, 공략보다는 방어를 위해서 돌아옵니다.
아, 예.
돌아오는 시점까지 피해가 누적이 될 수밖에 없죠.
어쨌든 지켜야죠. 지금 같은 경우는 지킬 수 있다면 지켜주는 게 좋죠.
자, observatory까지 파괴가 돼버리는 전태규 선수.
예.
아, tech 건물 거의 다 잃고 말겠는데요?
Probe는 살렸어도 지금 tech, tech 건물을 잃게 된다면은 그 probe가 채취하는 자원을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tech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예.
네.
뭐 좋은 선택이 아니게 됩니다, 결국.
야, 진짜 이, 그렇게 어려웠던 상황에서 성학승 선수 이걸, 이런 식으로 난국을 타개해 나갈 생각을 하다니. 어, 이거 성학승 선수 태워서 도망가는 게, 아!
자, 전면 대결을 펼치나 여기다 신경을 좀 못 썼지 않나 싶은데.
아, 예! 병력을 태워서 도망갈 수만 있었으면은 그래도 저 병력들이 또 다른 데서 활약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아, 이거는 그냥 lurker 그런 것들을 다 내준 거 좀 아쉽긴 아쉽네요. 성학승 선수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이런 상황까지 만들어낸 것은 분명히 칭찬에 어, 마지 않을 만한 그런 플레이인데 그래도 지금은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네.
네.
이제는 전태규 선수의 특성으로 보, 예, 보건대, 예, 다른 그 가스 확장기지 한 곳 더 가져가면서 굉장히 그 유닛 모으는 플레이 할 것 같거든요.
자, 성학승 선수도 확장이 하나 있고요. 전태규 선수는 확장 쪽에 일단 피난 살림을 꾸려는 놨습니다.
음. 네.
본진 안에 건물 거의 다 잃어버리고 말을 잃게 되는 전태규 선수.
지금 병력이 어느 정도 갖춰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어, 전태규 선수는 옵저버 동원해서 뚫어볼만 합니다.
네, 자, 성학승 선수 앞마당 지역에 앞서 최초로 방해를 받았던 지역을 제압을 해냅니다. 끝까지 추격해서 잡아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튼튼했습니다. 그렇지만 overlord 잡혔고요.
야, 성학승 선수 저런 식으로 병력 몰고 나오면서 다른 곳에 지금 hatchery까지 폈거든요. 예, zergling, 그 다음에 lurker 소수, 게다가, 어, 뭐, hydralisk까지 어느 정도 동원을 하면은 충분히 자신이 지금 확장할 거리는 확장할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죠.
네.
예, 이 병력 잡아줘야죠, 지금은.
자, 그렇지만 이렇게 병력이 나가 있는 틈에 다시 한번 본진 쪽으로 옵저버 둘을 대동을 해서 들어옵니다.
예. 네.
전태규.
이 싸움, 이 싸움, 만약에 이렇게 싸움을 한다면은, 아, 이거, 이거, 여기 당하면 안 됩니다.
자, 이거, 어, 여기밖에 없는데요.
여기 당하면은, 전태규 선수 여기 당하면은 안 돼요.
자, 병력 빠진 틈을 활용해서 드랍이 들어왔는데 probe는 거의 반수 이상이 지금 파괴가 됐고요.
옵저버가 없는데, probe가, 어, 굉장히 많이 잡혔습니다.
자, 러커에 의해서 probe가 또 캐논에 의해서 나갈 구멍이 막혀 있었습니다. 아, 일단 막아는 냈습니다만.
야, 그, 그 드랍 공간을 지금 찾아내서 또 드랍을 했다는 사실. 그리고, 재차 드랍이 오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확장을 하나씩 또 늘려나가겠죠, 성학승 선수.
야, 진짜 성학승 선수 무서운데요.
네, 정말. 와, 오뚜기 저그 당황한 건 사실 저희가 더 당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지만 공격은 계속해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주력이 아니고 드랍 작전으로 정말 큰 재미를 봤고 다시 한번 러커가 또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학승 선수.
와, 진짜 숨막히게 됐는데요, 이제는.
일단 확장 하나는 저지를 해냈고요.
예, 무조건 확장은 용서하면 안 되죠.
네.
근데 몰래 몰래 돌아가는 확장이 있다는 것이 지금 변수입니다. 와!
자, lurker egg로 막아서는 성학승!
야, 이 시간을 이런 식으로 끄나요? 와, 진짜 플레이 좋습니다, 성학승.
예, 아칸, 아칸.
자, 그러면서 뒤쪽에,
아칸이 가야죠, 아칸이. Dark Templar,
예.
뒤쪽에 방어 병력이 왔는데 저글링이 너무나 많이 왔습니다.
예.
아칸이 뚫어냈습니다. 뭐 overlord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자, 러커와 저글링, lurker.
자, 이 싸움, 예.
난전으로 저, 경기는 점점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자, lurker burrow 됐고요.
와, 압도적으로 이길 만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전태규 선수가.
정면 대결.
그런데 성학승 선수 진짜 괴물이네요.
자, 그렇지만 여기 막아낼 병력이 더 이상 없습니까? 성학승 선수.
야, 센스, 그 센스. 어쨌든 전태규 선수가 병력, 병, 결국 이제 병력 소비하면서 뚫기는 뚫었습니다만은, 예, 지연시킨 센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자, 입구에 lurker 뽑아냈고요.
예, 본진 막을 병력 없습니다, 이제.
자, 새로 태어난 저글링은 바로바로 파괴되어버리고 맙니다. 본진 똑같은 상황 내주고 맙니다. 성학승.
아, 이 본진은 천상 그냥 내줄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자, 또 하나의 확장을 그렇지만 준비하고 있는 성학승 선수고요.
분위기상, 예.
와, 이거 본진 다 내줘도 뭐, 그, 재기의 움직임을 계속 보이고 있는 성학승 선수니까, 섣불리 뭔가 예상을 할 만한,
자, 또 전태규 선수 진영에 lurker drop이 또 들어갔죠.
지지 나왔네요.
아, 지지!
예.
자, 결국에는 성학승 선수 아, 경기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전태규 선수가 프로토스 정규 리그에서 최초로 올킬에 성공하는데
All kill.
와, 진짜 대단합니다, 전태규 선수.
합니다. 전태규 선수 생각하는 프로토스로 거듭나고 있는 모습.
<laughs> 진짜. 아.
아, 깨달음을 얻었고요. 아, 성학승 선수 아쉽게도 전태규 선수의 아, 전술에 말리면서 마지막 라운드 육 라운드를 내주게 됐습니다. 자, 경기 완벽한 역전승 사 대 이로 코리아팀이 케이텍을 제압하면서 승자조로 진출합니다.
자, 전태규 선수 all kill 신화를 일궈냈는데, 그렇죠!
<laughs> 예, 기대를 하면서 잡았던 겁니다, 카메라로.
어떤 데서 나오나 기대를 했습니다. 네, all kill 세레모니를 멋지게 해줬던 전태규 선수입니다.
예. 네.
아, 마지막 라운드 성학승 선수 그렇지만 이 역 드랍을 들어가서 경기 시간을 어, 끝까지 이끌고 나가고 역전의 발판을 한번 마련을 해보려 했던 그 시도 어, 정말 좋지 않았나 싶고요.
음.
전태규 선수, 박지호, 박경수, 조용성, 성학승 선수까지를 제압을 하면서 어, all kill 신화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경기 전반적인 어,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태규 선수의 그 all kill하는 능력, 프로토스로서 뭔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전태규 선수가 이 프리미어 리그를 참여를 하면서 이 맵에 대한 적응, 그러니까 엠비씨 게임 그 팀리그에서 활용되는 맵이 프리미어 리그에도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뭐 그런 그 화-, 맵을 활용하는 능력이라든가 혹은 뭐 여러 가지 경험이 쌓이면서 그 경험을 자신의 플레이로 증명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느 정도의 수준에 도달했다.
음.
그건 아무래도 예, 사고하는 프로토스, 생각하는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예, 아, 예, 사고 쳤습니다.
음. 사고 쳤죠, 오늘. 네.
정규리그에서 프로토스가, 예, 프로토스가 지금 all kill을, 예, 달성하리라고는 차마, 예, 생각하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네. 네. 가을 괴담, 프로토스는 정말 암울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고, 어, 마이너리그로 대거 추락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
메이저리그에는 강민 선수 혼자 그 프로토스 유저로서 지금 다음 메이저리그에 진출해 있는 그런 상태고, 뭐 마이너에만 좀 프로토스 유저들이 있지 전체적으로 굉장히 프로토스 분위기가 안 좋은데, 프로토스 유저분들은 오늘 경기로 인해서 환호성을 한번 딱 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전태규 선수 all kill입니다.
음.
네.
네. 프로토스 테란 저그, 저그 순서로 제압을 하면서, 아, 전태규 선수가 all kill 신화를 다시 한번 새롭게 만들어내는데 성공하게 됐습니다. 코리아팀 승자조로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있었던 여섯 경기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선봉간의 대결 박지호 선수가 이 연승을 기록을 하면서 케이텍 박지호 프로토스의 all kill 가능성을 점치기 시작했는데요. 뒤이어서 등장한 전태규 선수, 박지호 선수와 박경수 선수, 조용성 선수, 성학승 선수까지를 제압함으로써 어, all kill 신화의 주인공으로 등극을 하는데 성공하게 됐습니다.
네.
네. 참, 예, 그, 주진철 선수가 두 번째 경기에서 박지호 선수에게 패하고 나서, 예, 쉬는 시간에 주진철 선수를 만났는데 그때 약간 좀 그, 주진철 선수가 좀 지나가는 얘기로 태규가 all kill 할 거예요 이러면서 나갔거든요.
음.
근데 사실 믿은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네.
<laughs> 왜냐면은 전태규 선수조차 역시 이제 프로토스고 그 뒤에는 그러니까 박지호 선수가 너무 기세가 좋았는, 조, 어, 좋은데다가 그 뒤에는 예, 줄줄이 저그 유저가 있는데다가 또 어, all kill 신화를 기록을 했었던 또 성학승 선수가 버티고 있었기 때문에 전태규 선수의 all kill까지는 기대를 못했습니다만은 예, 이렇게 정말 그 결과로서 증명을 해주니까 어, 전태규 선수의 플레이는 앞으로 무조건 믿고 봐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 최근에 전태규 선수의 상승세 개인전 경기에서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경기 케이텍과 코리아 사 대 이로 코리아 팀이 어, 케이텍을 제압하면서 승자조로 진출을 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저희는 다음 주에 이제 패자조 경기가 되겠죠. 삼성 칸과 소울과의 경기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경기 해설의 이승원, 김동준, 아, 캐스터 최성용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